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또 우리 딸이 또 치킨을 시켜줬어요. 블랙시클릿 교촌 치킨. 영종도에서 어, 전화로 예, 쐈어요.
전화로 고천에 있는
아우, 또 이 비싼 또 치킨까지 먹네. 아, 빨리 나으라고. 자, 두루루루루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치킨 개봉박도 합니다. 아우, 포장도 단단히도 해놨다. 옛날엔 허술했는데 이런 포장들이 보면. 짠! 보이십니까? 아우, 맛있게 생겼다. 자, 이거는 뭔가?
순살로 했지?
응?
순살이지?
우리 하온이는 먹어버릇 해갖고 알아.
순살?
순살이야?
아니야, 순살 아니야.
어쩐지 양이 많더라.
뼈다구도 있어.
뼈다고 있는 게 좋아. 이건 우리, 우리 손녀딸 좋아하는 감자치. 감자치.
휴지도 줘.
자,
휴지도 줘.
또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고요.
소스.
이것도, 아, 이거는 내가 잘라갖고.
일로 와, 내가 할게.
아니, 국물이 나서. 국물 때문에. 어우, 안 잘라져.
일로 달래니까.
잘난 척 하지 말아야 되겠네. 알겠습니다. 어우, 배달 진짜 빨리 온다. 조금 아까 시켰다는 것 같은데 진짜 빨리 오네요. 아, 콜라. 반가운 콜라. 어, 마트도 가면 안 된다는데. 그봐야 내가 그러니까 그런 건데. 물이 튀어요, 이게. 아우, 이것도 또 안 됩니다. 하온아, 먹어. 어서. 하온이도 콜라 좀 줄까? 콜라 먹을 수 있지 너?
몰라? 어, 당연하지.
당근이지. <laughs>
당근?
당근이지? 아우, 기침이 아직도 나.
아, 이제는 나이 드니까 저런 것도 못합니다. 빨리 한 방에, 한 방에까지 못해요. 자, 콜라도 이, 이걸로 따야 돼요. <laughs> 콜라도 이걸로 따야 돼. 아, 참. 할비부터 콜라.
여, 여자 쏟아 그냥 나.
어, 쏘더라고요, 쏘더라고. 쏘더라고 가져왔습니다. 거기다 놓고 하라고 그런 건데 그렇게 될 줄 알고. 거기다 안 대고 하셨군요.
대고 했는데
음, 자, 자, 빨리 먹고 나옵시다.
빨리 먹고 나세요.
네, 빨리 먹고 나옵시다. 하원아, 어떤 걸로 줘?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안 먹어?
야, 그, 나 그릇 따로 줘야 된다.
너 그릇 따로 주라고?
어.
아유, 난 설거지를 만들어.
안 그러면 아주.
아유.
아, 내 눈.
내가 우리 다 같이 설거지 만들자. 식사를 있어야 돼, 하긴. 뼈다구 때문에.
음.
뼈다구 때문에 식사를 있어야 돼. 자,
자, 찍어 드세요.
네. 닭다리 잡수세요. 어, 살. 나는 날개. 날개. 자, 코로나가 다 나았습니다.
나만 나왔어. 냥.
짠! 우리 하원이도 할비랑.
짠.
짠! <laughs> 와, 콜라 되게 독하다. 톡 쏘네 아주. 어머, 맛있어요. 뭐는 안 맛있, 안 맛있겠습니까 지금? <laughs> 다 맛이 있습니다. 먹어봐요. 감자칩도 먹고. 짭짤하네.
음.
이게 무슨 소스? 매운 소스인가?
안 매워?
달아?
응.
나 순간 칠리 소스인 줄 알았잖아.
칠리 소스야.
칠리 소스 맞아.
아, 그래?
응.
아, 그러네.
먹어봐. 먹어봐.
비주얼이 칠리 싫어.
맛있는데. 그죠, 여보? 칠리 소스 맛있어. 요새는 먹, 먹방이 여보 많이 먹는 것도 자, 잘 보지만 사람들이
응. 응.
조금 소식을 먹는 것도 많이 들본다 그러더라고. 나는 소식을 먹는 먹방을 한번 봐야 되겠어. 그거 좋을 것 같아. 그죠 여러분? 많이 먹는 거 보면 왠지 부담스러워요. 먹는 것 자체가. 오늘 저녁은 이겁니다. 그냥?
됐어.
음. 세일하고 파는 콜라랑 맛이 다른 것 같아. 진한 것 같아요.
몇 분째야 지금?
포크를 갖다 쓰면 있어?
어?
몇 분째는 어, 그러네.
칠 분.
칠 분.
어서 먹으세요. 맛있게 먹으세요. 오늘은 고기를 참 많이 먹습니다.
고기만 먹네.
<laughs> 음.
단백질만 먹어.
고기를 하도 안 먹으니까 우리가 <laughs> 딸이 지 딸을 갖다가 고기 안 먹일 걸 알고 <laughs> 고기를 시켜줬어요. 이렇게 눈앞에 있으면 먹는데 그냥 의도적으로 막 먹고 싶어서 사 먹게 되질 않아요. 그죠? 감자.
아니 대통령이 술자리에를 왜 가 새벽에? 아, 나 기가 막혀. 아니 그걸 또 무슨 방송마다 또 패널들이 나와서 또 그걸 뭐 논평을 하고 있어. 아유 병신들. 아유 참 진짜 답답하다. 그죠? 한 나라의 대통령과 장관이 그래 그 새벽에 술집에서 그래 술 먹고 그래 그 노래를 부르고 뭐 동백 아가씨 노래를 했다고? 말이야 방구야. 막 문재인이가 그랬나 보지 옛날에? 그걸 믿는 국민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만 원, 백 개 분은 답니다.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 한심한 것들.
이십일 점.
어디가?
통화. 왜?
저희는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근데 오늘 솔직히 많이 먹어가지고 그죠? 여러분 반갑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